PHA 주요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특징. 시사 사식, 시사 사식. 1번 시스템의 모든 주요한 사고를 식별하고 대략적인 말로 표현할 것. 2번 사고를 유발하는 요인을 식별할 것. 3번 사고가 발생한다고 가정한 후 시스템에 생기는 결과를 식별하고 평가할 것. 4번 식별된 사고를 파국적, 위기적, 한계적, 무시의 네 가지 범주로 분류할 것. 시사 사식. PHA 주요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특징. 시사 사식, 시사 사식. 1번 시스템의 모든 주요한 사고를 식별하고 대략적인 말로 표현할 것. 2번 사고를 유발하는 요인을 식별할 것. 3번 사고가 발생한다고 가정한 후 시스템에 생기는 결과를 식별하고 평가할 것. 4번 식별된 사고를 파국적, 위기적, 한계적, 무시의 네 가지 범주로 분류할 것. 시사 사식. PHA 주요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특징. 시사 사식, 시사 사식. 1번 시스템의 모든 주요한 사고를 식별하고 대략적인 말로 표현할 것. 2번 사고를 유발하는 요인을 식별할 것. 3번 사고가 발생한다고 가정한 후 시스템에 생기는 결과를 식별하고 평가할 것. 4번 식별된 사고를 파국적, 위기적, 한계적, 무시의 네 가지 범주로 분류할 것. 시사 사식. PHA 주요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특징. 시사 사식, 시사 사식. 1번 시스템의 모든 주요한 사고를 식별하고 대략적인 말로 표현할 것. 2번 사고를 유발하는 요인을 식별할 것. 3번 사고가 발생한다고 가정한 후 시스템에 생기는 결과를 식별하고 평가할 것. 4번 식별된 사고를 파국적, 위기적, 한계적, 무시의 네 가지 범주로 분류할 것. 시사 사식.
PHA 주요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특징. 시사 사식, 시사 사식. 1번 시스템의 모든 주요한 사고를 식별하고 대략적인 말로 표현할 것. 2번 사고를 유발하는 요인을 식별할 것. 3번 사고가 발생한다고 가정한 후 시스템에 생기는 결과를 식별하고 평가할 것. 4번 식별된 사고를 파국적, 위기적, 한계적, 무시의 네 가지 범주로 분류할 것. 시사, 사식. PHA 주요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특징. 시사, 사식, 시사, 사식. 1번 시스템의 모든 주요한 사고를 식별하고 대략적인 말로 표현할 것. 2번 사고를 유발하는 요인을 식별할 것. 3번 사고가 발생한다고 가정한 후 시스템에 생기는 결과를 식별하고 평가할 것. 4번 식별된 사고를 파국적, 위기적, 한계적, 무시의 네 가지 범주로 분류할 것. 시사, 사식. PHA 주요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특징. 시사, 사식, 시사, 사식. 1번 시스템의 모든 주요한 사고를 식별하고 대략적인 말로 표현할 것. 2번 사고를 유발하는 요인을 식별할 것. 3번 사고가 발생한다고 가정한 후 시스템에 생기는 결과를 식별하고 평가할 것. 4번 식별된 사고를 파국적, 위기적, 한계적, 무시의 네 가지 범주로 분류할 것. 시사, 사식. PHA 주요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특징. 시사, 사식, 시사, 사식. 1번 시스템의 모든 주요한 사고를 식별하고 대략적인 말로 표현할 것. 2번 사고를 유발하는 요인을 식별할 것. 3번 사고가 발생한다고 가정한 후 시스템에 생기는 결과를 식별하고 평가할 것. 4번 식별된 사고를 파국적, 위기적, 한계적, 무시의 네 가지 범주로 분류할 것. 시사, 사식.
PHA 주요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특징. 시사 사식, 시사 사식. 1번 시스템의 모든 주요한 사고를 식별하고 대략적인 말로 표현할 것. 2번 사고를 유발하는 요인을 식별할 것. 3번 사고가 발생한다고 가정한 후 시스템에 생기는 결과를 식별하고 평가할 것. 4번 식별된 사고를 파국적, 위기적, 한계적, 무시의 네 가지 범주로 분류할 것. 시사 사식. PHA 주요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특징. 시사 사식, 시사 사식. 1번 시스템의 모든 주요한 사고를 식별하고 대략적인 말로 표현할 것. 2번 사고를 유발하는 요인을 식별할 것. 3번 사고가 발생한다고 가정한 후 시스템에 생기는 결과를 식별하고 평가할 것. 4번 식별된 사고를 파국적, 위기적, 한계적, 무시의 네 가지 범주로 분류할 것. 시사 사식.